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천구백구십구 년 나는 골키퍼를 시작했다. 국가대표 축구선수를 꿈꿨지만 결국 꿈을 이루지 못하고 이천십육 년 나는 축구선수에서 은퇴, 아니 축구선수로서의 삶을 그만두었다. 내 인생 전부를 걸고 달려온 십칠 년이 하룻밤 사이 없어진 것만 같았다. 참 허무했다. 후회는 없었지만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경기를 제대로 뛰어보지 못한 것이 항상 아쉬움으로 남아있었다. 축구선수로서의 마지막 경기. 시간이 흐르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축구를 그만둔 지 오 년이 지난 오늘 나의 오랜 아쉬움을 털어줄 마지막 은퇴 경기를 치르는 날이 밝았다. 그런 날이 있다. 유난히 생각이 많아 잠이 오지 않는 날. 오늘이 그런 날이었다. 일찍 잠자리에 누웠지만 마지막 경기를 앞둔 탓일까? 도통 잠이 오지 않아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자 머리가 띵하다. 아침은 대부분 간단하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시리얼을 먹는다. 시리얼은 역시 첵스가 진리다. 아침을 먹은 뒤 곧바로 화장실로 향한다. 나는 선수 시절 징크스에 굉장히 민감한 선수였는데 그중 하나는 시합 당일날 절대 면도를 하지 않는 것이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징크스를 깨보고자 면도를 해본다. 다음은 경기에 입고 뛸 유니폼과 장비들을 챙긴다. 오늘이 천재FC 유니폼을 입고 뛰는 마지막 경기라니 참 시간이 빠르다. 가장 중요한 골키퍼 장갑도 고민 끝에 두 놈을 골라 가지런히 챙겨준다. 반려묘 네오도 나의 마지막 경기를 응원해준다. 오늘 경기는 케이 쓰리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천안시 축구단과의 경기다. 축구를 오 년 넘도록 쉬었던 우리 아재들이 매일같이 운동하는 현역 선수들, 그것도 케이 쓰리 최강팀과 경기를 한다니. 마지막 경기에서 괜히 창피당하지 않을까 생각하며 천안으로 향한다. 오늘 나의 마지막 은퇴전을 치르게 될 운동장이 보인다. 아마도 천연잔디에서 뛰는 마지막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일찌감치 라커룸에 도착해 경기 준비를 한다. 오 년 넘게 쉬었던 골키퍼를 다시 하려니 손가락과 무릎 등의 잔부상들이 많이 생겼다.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 테이핑으로 하루만 버텨본다. 이런 부상들도 오늘이 마지막이겠지.
오징어 게임 개재밌던데?
그거, 그거 내가 울었어. 내가 잘 안 우는데.
최근에 올렸던 골키퍼 오징어 게임 영상에 대한 팀원들의 반응이 좋다. 하지만 왜 조회수는 나오지 않는 것일까?
어우, 천연잔디. 인생 마지막 천연잔디 같아.
라커룸 안은 오랜만에 만난 반가움, 그리고 농담들이 오고 가지만 마지막 촬영이라는 아쉬움과 경기 전 묘한 긴장감이 깔려있는 듯하다.
어, 이길 수 있을까?
원래 걔네가 이기는 게 맞기는 하지 사실.
모두 내색은 안하지만 이 경기를 위해 많은 땀을 흘렸으리라. 워밍업 준비가 끝난 뒤 엔딩 인터뷰를 하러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아, 아, 아.
항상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법. 괜시리 코끝이 시큰거린다.
감정이 북받친 거 아니죠, 벌써?
살짝, 살짝. 아, 진짜 아, 너무 좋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몸을 풀어준다. 오늘은 팀의 유일한 동갑내기 태풍이가 골키퍼 코치로 변신을 했다. 태풍이와는 이십 대 초반 같은 팀에서 뛰며 친해진 사이인데 거의 십 년이 지나 이제는 삼십 대 아재가 되어 다시 만나다니 시간이 참 빠른 것 같다.
아, 느려 느려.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런지 몸이 무거운 느낌이다. 나는 십칠 년 선수 생활 동안 단 한 번도 만족스러운 경기를 해본 적이 없다. 그만큼 나는 내 자신에게 굉장히 엄격한 선수였다.
라스트 라스트.
하지만 오늘은 승패에 상관없이 몸을 던져 막아낼 것이다. 후회 없는 마지막 경기를 위해서. 오랜 준비 끝 드디어 경기가 시작된다.
터치 터치. 가, 태풍이 가.
예상대로 초반부터 천안은 강하게 밀고 나왔고 오일남 할아버지의 줄다리기 작전대로 초반에는 버티는 게 중요하다.
예, 와, 태풍.
민호 민호 여기 여기. 후진 맨, 맨마킹 뒤에 사람.
우리 보자 이거. 내가 앞 거기 가고.
뒤에.
공 대신 머리를 펀칭해버렸다. 빠르게 사과를 한다.
잘라!
하지만 전반 초반 이른 시간에 먼저 실점을 해버린다. 손을 맞고 들어가 더욱 아쉽지만 넘어져 있을 시간이 없다.
괜찮아 괜찮아.
팀원들을 다독이고 다시 일어서야 한다.
괜찮아. 에이. 올려 올려 올려. 에이. 왼쪽 왼쪽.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서.
실점 이후 목소리에 힘이 들어간 탓일까? 목이 타온다.
영수아 물 하나만 갖다 주라.
물이요?
천안은 추가골을 위해 계속 밀어붙였고 우리는 버티며 한순간의 역습 찬스를 엿본다.
나가! 올라 올라 뒤에 뒤에.
다행히 추가 실점을 하지 않으며 일 대 영 전반은 마무리됐다.
내 발에 걸렸어.
푹신한 잔디 상태 때문에 체력이 배로 소모되는 듯하다. 하프타임에는 전반에 서로 안 맞았던 부분들을 얘기하고 바로잡을 수 있는 시간이다.
지금 얘네한테 계속해서 넘거나 위협적인 상황이 올라오는 게 사이드에서 크로스야.
자, 패스 좀 강도 빠르게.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자!
다시 한번 화이팅 해본다.
가자, 가자, 가자!
나의 축구선수 인생 마지막 삼십 분이 될 후반전이 시작됐다.
Well done, Eric, ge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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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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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야, 아고야! 아고가 둘 잡잖아! 호지 왼쪽, 호지! 호지 뒤에! 하바 나가!
나는 경기 중 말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데 골키퍼는 뒤에서 전체적인 경기 상황을 볼 수 있어 팀원들에게 지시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뒤에, 뒤에, 뒤에! 없어, 없어! 나가!
후반도 역시 비슷한 양상. 우리는 선수비 후 역습 전술로 단 한 번의 찬스를 노려본다.
안쪽만 지켜봐. 안쪽 지켜. 서, 서. 오른발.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치열한 경기와 무더운 날씨 탓에 지친 선수들을 위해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더욱 크게 파이팅을 외치는 것이다.
오재 good, 오재 good, 오재 good! 아고 good, 아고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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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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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남은 시간은 오 분. 경기 시작 전에는 승패보다 후회 남지 않는 경기를 하는 게 목표였지만 지금은 동점골이 간절하다.
호재 나가, 같이 가, 같이 가줘, 같이 가줘, 마지막이야. 아고야, 아고 가, 아고 가.
수비를 한 명 줄이고 가장 체력이 좋은 아고를 올려보낸다. 극적인 티아고의 동점골. 나는 골키퍼가 경기장 안에서 항상 차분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번에는 참을 수 없었다. 벅차오르는 이것은 감정 때문인지 힘든 호흡인지 알 수 없다.
자리, 자리, 자리!
경기 종료. 마지막 드라마 같은 엔딩이 다시 한번 펼쳐졌다. 케이 쓰리 최강팀과 일 대일 무승부. 이번 천재 투어는 정말 극적인 승부의 신이 도와주는 것일까? 매 경기 극적인 승부로 감동이 있었던 것 같다.
서로에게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경기 종료 후 아쉬운 마음으로 그동안 함께 고생했던 동료들, 스태프들과 추억을 남긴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지난 팔 개월 동안의 추억이 주마등처럼 스쳐간다. 나는 천재에프씨를 통해 다시 한번 축구선수로 살아갈 기회를 얻었고 매 경기 최선을 다해 준비했다. 물론 실수도 아쉬운 장면도 있었지만 마지막 경기 나는 정말 후회 없이 몸 날려 막았다. 앞으로도 나는 축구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축구를 하면서 살겠지만 선수로서 치열하게 준비했던 경기는 아마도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다. 나의 십칠 년 축구 인생 공식 은퇴전. 드디어 끝.
아.